그래서 원래 파생상품은 태어나지 않았어야 되는데 파생상품이 도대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제대로 배움을 받지도 못하고 이 길을 선택했다는 자체, 여러분이 반성하셔야 되고 찾아보셔야 되는 거죠. 진정한 고수를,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멘토를 찾아셔가지고 내가 왜 잘못 배운 건 아니신 것인지. 잘못 배우셨어요? 잘못 배우셨다고 여러분들이. 그리고 매일 그 의자에 앉아서 어디 가지도 못하고 9시부터 어디 꼼짝도 못해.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편하게 ETF 두면은 그냥 앱 두면 되는데. 그리고 자, 3강에서 태어났다면 누구냐 넌. 태어났다면 누구냐 넌. 이 뜻은 뭐냐면 ELW가 파생상품 중에 하나인데 얘가 누군지 한번 세부적으로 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쭉 볼 때 프리미엄이 뭐길래 프리미엄도 한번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프리미엄을 알면 선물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옵션도 알아야 되고, 옵션의 전략, 그 다음에 ELW 왜 프리미엄이 감소를 하는지, 그 다음에 ELW 세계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혹시 무엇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보이시나요? 우리 회원님이 이제 그 매매를 해서 인증을 해주신 건데, 투자금도 많지도 않아요. 한 130만 원으로 하루에 많을 때는 한 50 이렇게 벌죠. 50만 원, 50 벌죠. 손실 날 때는 한 37,000원 손실 나. 부러우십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되고 있는 최근에 한 달간 수익인데, 여러분들이 반대가 되지 않아요 혹시? 수익 나는 것은 한 5만 원 수익 나고, 손실 나는 것은 막 <laughs> 계속 계속 빈속에 물 붓듯이 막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여러분 아직 모르시는 거예요 지금도. 원래 매매라는 것은요, 손실은 최소가 돼야 되고요, 수익은 최대를 하는 것이 원래 목적 아닙니까?
ELW warrant 증권 파생상품 하는 이유가 뭐예요? 변동성이 클 때 그걸 이용해서 지렛대 효과로 해서 이용하려 하거나, 아니면 내가 자산이 많아, 자산이 한 10억 정도 되는데 혹시 하락할 줄 모르는 리스크, 지금 이탈리아가 지금 현재 그 페소화가 폭락하고 있죠. 신흥국들의 위기설이 지금 점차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른 안전장치로 헤지 그런 것들을 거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거 외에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걸 주로 매매를 하면서 했을 때 계속 매일매일 기도를 하는 거야. 좀 올라가 달라고, 변동성 커달라고. 왜 이런 매매를 하십니까? 이렇게 안전하게 매매하는 방법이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몰라! 안 가르쳐 주니까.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거나 가르치는 사람도 몰라. 자, 보세요. ELW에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알고는 계시나요? 가랑비에 옷 젖는 거? 못 믿어, 안 믿어. 여기서 팔고, 내 바닥에서 바닥이 어디 있어요? 바닥이 어딘지 어떻게 알아? 본인이 뭐 신입니까? 고점에서 팔고, 신이 아니죠. 여기서 팔고, 그런 게 어디 있어? 어? 그 밸런스 게임이라고 하는데, 물론 밸런스 게임을 잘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밸런스 게임을 잘해도 어떤 일이 벌어져요? 둘 다 손실이라는 거예요. 어떨 때? 프리미엄이 빠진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한 말 프리미엄이 뭔지도 못 알아들으시면은 그 사람은 ELW 하시면 안 돼요. 여기 보십시오. 이쪽은 콜, 이쪽은 풋입니다. 제가 5월 21일 날, 제가 그 다음 날 지금 쉬는 날 수업을 해드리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자, 이쪽은 프리미엄이 지금 얼마 올랐습니까? 콜 쪽이 많이 올라요. 16%. 그리고 보통 평균적으로 6% 올랐는데, 자, 반대 포지션은 지금 지수가 그럼 올랐다는 거거든요. 근데 반대쪽은 어떻게 됐습니까? 17, 18, 17% 빠지고 15, 13% 빠져 있죠. 아니, 상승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자, 한쪽은 올라는 조금 올라고 반대 포지션은 이거 풋은 하락할 때 수익 나는 구조거든요. 근데 반대 포지션은 많이 빠졌어. 이거는 만기가 다가올수록 다가올수록 훨씬 더 커져. 자, 근데 이걸 여러분이 알고 매매하고 계실 거예요. 이걸 알고 매매하고 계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방향성으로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지금 뭐 상방이면 상방, 하방이면 하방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매매하고 계실 거니까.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여기 보이시죠? 이게 어제 5월 21일 날에 코스피 지수인데요. 자, 316.58이라고 보일 거예요. 여러분 파일 다운 받아보시면 자세히 안 보이시면은 파일 다운 받아보시면 되는데 코스피 200 지수가 316.58, 1.21% 올라왔습니다. 많이 오른 거예요, 이거. 에? 많이 오른 거예요, 이 정도면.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외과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올랐을까요? 빠졌을까요? 보이시죠? 빠졌죠? 아, 죽음이야, 이거. 죽음이라는 소리가 뭔지 아시죠? ELW 매매하시는 분들이, 자, 여기 이건 옵션인데 옵션이 뭔지도 몰라. 응? 자, ELW 아버지가 누굽니까? 그럼 그거 물어봅시다. 모른다고? 한번 물어봅시다, 그러면. 홍길동의 아버지는 누구야? 에? 자, 우리 조교님, 홍길동의 아버지 누구예요? <laughs> 홍길동 아버지가 누구예요? 봐봐! 뭐. <laughs> 홍길동의 아버지는 홍판서잖아요, 홍판서. 이름은 없어요. 판서집 아들. 그럼 이름이 뭐야? 홍판서지. 근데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르지 못하죠. 근데 홍길동은 아버지를 알잖아. 우리 조교님은 이제 오늘 아셨어요. 이제 아버지가, 홍길동 아버지는 홍판서구나. <laughs> 자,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ELW 워런트 증권의 아버지는 누구예요? 옵션이야, 옵션. 옵션이야. 여러분은 홍길동의 아버지 아셨더랬어요? 혹시 몰랐다면 옵션의 ELW 아버지는 옵션입니다. 그럼 옵션의 아버지는 누구야? C죠. 그렇죠. 코스피 200입니다. 선물이 아니고요. 코스피 200. 자, 따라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옵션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면서 ELW를 매매하고 계신다. 통탄할 일입니다. 통탄할 일. 아버지도 모르면서, 어?
자기가 고아야? 아니라니까요. 기본적인 것들도 알지 못하고 어떻게 해서 내가 옷이 왜 젖는지를 모르고 있다. 그걸 모르면서 가르친다. 심각한 겁니다. 심각한. 제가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기로에 서서 아시겠어요? 깨달음을 얻으셔가지고 결정을 하셔야 돼요. ELW 매일 하지 마! 또는 바꾸셔야 돼요. 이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제발 좀 인생 한 방으로, 뭐 지금 여러분이 평균 수명이 120인데 무슨 인생 한 방입니까? 어? 원금을 회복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이 지금 아마 이 파생상품을 손을 댔을 거야. ELW. 제가 그 기분 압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공부를 하시고 천천히 원금을 회복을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투자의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그냥 하던 거 계속 하시면서 ELW 소액으로 그냥 하세요. 그리고 웬만하면 하지 않는 방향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자, 봅시다. 여기 보세요. 지금 이쪽은 봐봐. 이걸 외가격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급여가. 근데 5원짜리 지금도 가지신 분 계실 거야. 상승을 하는데, 지수가 상승하는데 안 올라. 막 그래 욕해. 왜 안 오르지? 안 오르죠. 외가격이니까. 여러분이 프리미엄 주고 사셨잖아. 어? 폭등을 하거나 해야지. 반대로 당연히 빠지는 것이고, 지수는 올랐는데 올랐으니까 풋은 빠져야 되겠죠. 근데 지금도 가지고 있어. 그러면서 왜 안 올라? 막 LP를 욕해. 계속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건 어제 그 매매했던 것인데, 자, 여기 보이시죠? 16만원 수익. 130 가지고 매매를 한 거예요. 근데 16만원 적은 수익이 아니죠. 130 가지고 한 10% 수익 났죠. 어떻게 수익 났을까요? 회원 한 분이 이제 인증해 주신 건데 어떻게 수익 났을까요? 자, 여기 보이실 거예요. 이쪽은 빠지죠. 이쪽도 빠지죠. 양쪽 매도를 쳐버리는 거예요.
응? 프리미엄을 여러분이 LP들한테 주고 샀잖아요, 프리미엄. 이 사람은요, 이 사람은 여러분 생각 반대로 해요. 어? 이 사람이 LP야, LP. <laughs> 여러분이 그, 뭐 한국증권이다. 다 좋아하지? 한국증권에서 발행한 거. 거기에다 돈을 주고 사잖아요? 프리미엄 주고. 그 LP가 다 LP 거예요. LP는 땅 짚고 헤엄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알기 때문에 이런 매매를 하라고 얘기한 거예요. 위험이, 아, 저 어떻게 하죠? 그 손실이 무한대라면서요. 손실이 무슨 무한대가 어디 있어요? 봐봐. 130만 원만 넣어놓고 지가 잃어봐야 얼마? 130이 될 텐데. 이게 무한대입니까? 손실이 제한되어 있지? 여러분은 그런 걸 모른다는 거지. 그런 매매가 있는지 몰라. 꽃감 빼먹듯이 빼먹습니다. 잘 판단해 보세요. 자, 여러분이 매매의 혹시 주체는 알고 계십니까? 이런 것들을 자세히 설명드릴 거예요. 들어가면서 매매의 주체는 알고 계시는 거예요? 자, 외인, 개인, 투신권. 포지션을 여기 보면 딱 보여야 돼요. 어? 외인들이 지금 현재 매수를 하는데 몇 자리를 가지고 건들고 있는지, 방향성은 상방인지 하방인지. 응? 여러분이 뭐 차트의 마법사야? 오지 마법사 여러분들이? 포지션이 매세에 매수를 가지고 있는지, 방향은 하방을 보고 있는지, 상방을 보고 있는지, 어디에서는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어디를 또 못 가게 막고 있는지. 여러분이 뭐 차트의 마법사입니까? 뭐 예술이야? 응?